한 해 동안 우리나라엔 비가 얼마나 내릴까요? 우리나라의 연평균 강수량은 천이백칠십사 밀리미터, 세계 평균 강수량보다 일 점 육 배 더 많습니다. 연평균 강수량의 국토 면적을 곱해서 산출되는 수자원 총량은 무려 연간 천이백구십칠억 세제곱미터, 결코 적은 양이 아니죠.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우리나라는 왜 물 스트레스 국가일까요? 한 해 동안 내린 비의 양에 인구수를 나눈 일 인당 연 강수 총량은 연간 이천육백육십 세제곱미터. 연평균 강수량은 일 점 육 배나 높지만 높은 인구 밀도로 인해 일 인당 연 강수 총량은 세계 평균의 약 육분의 일에 불과한데요. 수자원 총량 중 사십이 퍼센트는 증발로 유실, 삼십이 퍼센트는 바다로 유출되어 실제로는 이십육 퍼센트만이 이용 가능한 거죠. 물 빈곤지수 세계 사십삼 위, 오이시디 국가 중 이십 위. 대한민국은 이미 물 스트레스 국가입니다. 어떻게 하면 물을 절약할 수 있을까요? 사소한 생활 습관부터 살펴봐야 합니다. 먼저 주방에서는 수도꼭지 절수기를 설치하고 설거지통을 사용합니다. 화장실에서는 변기 수조에 페트병을 넣는 방법 또는 대소변 구분 절수용 부속을 설치하는 것이 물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세탁 시에는 어떨까요? 헹굼은 설정된 횟수만, 빨랫감은 한 번에 모아서. 욕실 사용 시 반드시 물을 받아서 쓰고요. 양치할 때는 양치컵을 꼭 사용해주세요. 이럴 수가. 생활 속 물 절약 방법 생각보다 참 쉽죠?